자, 5일차입니다. 오늘은 선셋 디너를 먹으러 갑니다. 사카. 와우. 오늘 OOTD 언니는 저는 화려하게.
확실히 이 시간에 사람 많다.
많아?
그러니까 다들 밖에 있는 게 아니라 그런가 보다.
왔어? 아, 사람 있네. 아, 가봅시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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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4시 반에 출발한다고?
아니, 아니, 티켓 부스에서 받아서 타 있어야 돼, 배에.
어,
와, 저희 지금 언제 몇 시지? 4시까지, 그러니까 한국 시간 6시까지 아무것도 안 먹은 거 아니야.
그니까.
배고파요.
1층 맞지?
어. 근데 여기서 이거 입고 있으니까 너무 이상하다.
네.
덥나? 어? 더워. 다쳐. 네? 이분인데 거의 앉아있을까?
안에 들어가 있을까?
그래.
개 더워. 이쪽에서? 하나, 둘, 셋. 한번 봐봐. 왔다, 왔다, 왔다.
가자, 가자. 고고. 아, 오늘 뭐 하러 가지? 우리 오늘 뭐 하러 가는 거였지? 아, 선셋. <laughs> 바본가?
엥?
Hello. 아, 오케이.
아, 태우고.
어. 내가 봤을 때 우리 오늘 1kg 빠져있을 거야.
대박, 아, 진짜.
저희가 오늘 가는 곳은 아시아티크 쪽에 선셋 크루즈인데 뷔페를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맥주가 무제한이래요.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인당 2만 원 후반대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럭키 비키네. 하루에 한 끼도 안 먹고 가서 그걸로 배 채우는.
네, 어,
아, 또 오늘
그랬어? 멀리 했어?
사진처럼만 예뻤으면 좋겠다.
뭐 했는데? 이게 완전 파티가 지금.
아, 저 오늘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laughs> 선셋 크루즈.
귀걸이, 보여요? 귀걸이?
아, 이거 뭐야, 머리가.
머리를 제가 꼬았어요. 아, 저희 택시 타러 가야 됨.
잘했대.
아니.
크루즈
아, 알겠어. 크루즈 타면 얘기할게. 아니, 이거 걸게.
아, 빨리, 오빠 할 말 없어요, 언니한테?
할 말 없어요.
아, 사랑해.
아, 우액, 우액.
이따가 봐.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는 아시아티크에 도착을 했고, 지금 배 타는 거를 이제 바우처를 교환을 받아봐가지고 줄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와. 그리고 5시까지 오라고 이제 그 안내사항에 나와 있어서 좀 늦었다 싶었는데 다행히 5시 15분에 출발을 해가지고 여유롭습니다. 근데 이렇게 여기 계신 분 우리랑 표가 달라. Excuse me, do you know Royal Princess Pier?
Again please. มึงเขาซื้อตั๋วเรือมาเขาต้องไปขึ้นที่ไหน 5:15
This ship? This right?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Excuse me. Where is the ship? Number one? Okay, thank you. Number one이래. 뭐야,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 야, 이게 표가 보이나 봐. 지금 몇 시야, 언니? 지금 몇 시야?
Number 6 นะคะ This time for เจ้าพระยา Princess Cruise number 6.
아, excuse, no?
No, waiting, waiting.
Waiting. 아, 오케이, thank you. 왜 기다리래? 언니 머리 뭐. 윤 언니랑 크루즈 타러 옴. 기분이 어떠세요, 혹시?
좋네요. 시원하네요. 덥지 않아서 좋구만.
조심해. 아, 위에 시원했으면 좋겠다, 그치?
어.
우와.
오, 좋은데?
잘 갔다 오겠습니다. 언니 조심해. 나 덮고 내려가. 괜찮아? 우와. 가봅시다.
아우, 더워. 조심히 올라가. 우리가 42AB. 여기네, 언니. 여기? 와, 개쩔어.
개쩐다.
우와. 언니.
아, 먹을까요?
아, yeah. Thank you. 짠. 저희 맥주, 뭐지? 맥주는 선셋은 무료래요. 그래서 무제한. 맛이 없는데? 맥주 맛이 안 나.
난 괜찮은데?
그러니까 연해, 되게. 그치?
아, 난 좋아.
그치?
연하니까.
어, 더워.
한국 분 아니시죠?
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한국 분이세요?
어, 네. 저 지금 한국말 하고 있잖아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아까, 그러니까 생기신 게 한국 분처럼 생기셔가지고, 예.
네. 아, 맞죠.
어, 머리 말짱 많이 났네.
우리 지금 해 너무 많이 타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선크림 안 바르고 왔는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바른 것 같은데.
혼자 오셨어요?
네.
아, 아, 괜찮아요.
우산 드릴까요?
아, 타죠, 뭐.
아, 너무
<laughs> 뭐, 한국 가면 다 가리고 다닐 텐데.
네. <laughs>
좋겠다. 같이 오셨네.
유튜버세요?
어? 아, 아니요, 아니요.
유튜버세요?
그냥 추억 남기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 저희도 그냥 추억용이에요.
아, 진짜. 근데 추억용이 너무 고프로.
<laughs> 추억용. 아, 언젠가 쓰지 않을까.
아, 아니, 전 유튜브 하셔도 되겠어요.
아, 신기하다. 아, 정말요? <laughs> 아,
보통 옷에 붙이는데 친구분은 팔에 붙이셨네.
저도 팔 붙였어요.
아, 진짜요?
아, 사진 찍으려고. 사진 찍으려고.
아, 여기 팔에 붙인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래요?
아, 손목에 붙였네, 손등에.
아, 손목에.
약간 좀, 어, 몇 살이세요?
아, 맞네, 맞네. 아, 평범했다. 저 나이 많아요.
맞춰볼까요?
네.
30살?
30살? 저보다 더 많아요.
진짜요?
어, 그래요?
40대세요?
네. 아니, 구라예요.
아,
<laughs>
26살이에요?
네.
아, 네네네.
어, 어떻게 하셨어요? 아, 찍었지.
아니, 뭔가 99년생 같이 생겨가지고.
찍었겠지. 네. 어, 예, 99 맞아요. 99, 어, 언니거든요.
아, 언니예요? 아,
네.
네, 저는 97이에요.
더 어려 보이네, 사실.
아,
아,
<laughs> 기분 나빴다.
<laughs> 아니, 아니요.
농담, 농담, 농담.
아니야, 성숙하게 보인다고 생각하자.
장난 아니요. 아, 신기하다.
그렇구나.
맥주 안 드시나 봐요.
저 안 주고 바로 여기 주던데요.
엥?
아, 그래요?
지금 맥주 먹고 죽겠는데.
아, 저기 오신다.
아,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돌아가면서 이렇게 주는 것 같아.
어, 어.
어, 저기 오시는데 저기 저쪽에. 왜 절로 가시지?
먹지 말라고.
아, 근데 이쪽에.
근데 여기 자리는 좋다.
맞아요.
피부는 많이 타는데.
그니까요.
<laughs>
<laughs> 아니, 같이 짠하자고 하려 했는데, 맥주가 없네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이게 각자 구역대로 주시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응. 배고파.
아까, 아, 저기 오시네.
뭐야, 영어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저분한테 손대면 바로 줄 것 같은데.
아, 그쵸. 아, 여기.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밖에 할 줄 몰라요, 저.
우와. 아, 나 한국인 만난 거 너무 신기하다. 저 같이 찍어도 돼요?
선생님, 인사할래요?
아, 좋아요. 안녕.
안녕.
<laughs> 구구.
구구 26살입니다. 이름은 미미고요.
미미.
여기는 남입니다. <laughs>
저 신기하다. 미교거든요.
어?
이름 미교예요.
아, 진짜 맞췄네?
그래서 저 맨날 게임할 때 이름이 미미예요.
아, 뭐야?
미미. 너무 신기해.
이름 나이 다 맞췄네, 지금.
그니까요.
웃긴다. 우와.
혹시, 네.
미미, 오랜만이야.
사주 보는 그런 사람 아니죠? <laughs>
사주 아니에요.
짠해요, 저희. 하나, 둘, 셋.
저희 안지 10년 됐어요, 오늘부로.
네.
아, <laughs>
<laughs> 짠.
아, 여유 없어. 짠.
뭔가 보다. 태국술, 창인가 그런가 보다.
창인가 봐요.
어, 맞아.
술 좋아하세요?
술 좋아하죠?
아, 그래요?
저 태국 어제 왔는데 술 지금 처음 먹어요.
아, 어제 오셨어요?
그래요?
얼마나 있다 가세요, 여기서?
얼마나 있다 왔냐고요?
아니, 얼마 있다 가요.
아니, 얼마 있다 가시냐고.
아, 저 29일 새벽
세계 일주,
에?
비행기로 가요.
우리 29일 새벽 비행기인데?
이슈, 제주항공?
아, 똑같은 비행기인가 보다.
1시.
아, 전 대한항공이에요.
아니요.
아, 비싼 거 타시네.
아, 비싼 거 타셨네.
<laughs> 아, 근데 대한항공이 비싸고 좋은 건 줄 알았거든요.
바꿔요, 저희 비행기. 네.
근데 이렇게 떴어요.
아, 좁았어요?
아, 예?
그래요?
그 뭐 기내식도 주던데 이렇게 먹어가서 먹어가 다 흘리고 막.
네.
아,
체하셨겠다.
네, 취했어요.
아, 그러시구나.
웃긴다.
아유.
술 좋아하시나 봐요.
아, 저는 좋아하는데 언니가 안 좋아해요.
제가 안 좋아해요.
언니는 그냥 분위기 팔아서 분위기만 느끼면 돼.
네. 아, 언니는 조용한 거 좋아하고, 저는 약간 정신없고 시끄러운 거
<laughs>
아, 합이 맞네.
좋아하고. 네.
<laughs> 억지로 맞췄네, 합을. <laughs> 언니는 몇 살 차이예요? 동생분이랑?
저는 2살 더
2살.
2살 차이?
많아요.
네.
97이에요, 그러면?
아, 시원. 네.
근데 몇 살이세요?
저 92년생이에요.
91이요?
92.
92. 아,
33? 아니,
맞아요. 33살. 근데 우리 2살 낮춰야죠. 나 31살, 24살.
아, 생일 지나서
26살.
어,
25살.
아, 생일 지났어요.
<laughs> 네. 안 지나셨나봐요.
저 안 지났어요, 지금.
아, 근데 어디 분이세요?
저 지금 사투리 심하지 않아요?
네.
네, 조금.
여기 서울 분이신가 보다.
저 경상도예요.
어? 왜 사투리를 안 써?
사투리.
잘, 많이 안 쓰는 편이에요.
완전 서울 사람인데?
<laughs>
서울 사람 해봐요, 발음.
서울 사람.
아니지, 그 블루베리 스무디 해줘. <laughs>
아니, 그 사투리 쓰려면은 사람 이렇게 하거든요?
아, 그래요? 해봐, 언니 해봐.
사람이라고 하던데?
서울 사람.
봐라.
가까이 들으면 사람이긴 해요.
아, <laughs> 사람이에요?
사람, 예.
<laughs>
서울, 그런 걸로 구분하는구나. 어.
경상도 어디 대구예요?
창원이에요.
아, 창원.
응.
그 마산 가깝고.
네, 맞아요.
어디 분이세요?
저 부산 사람이에요.
부산?
아, 맞아.
서울,
본가에 있을 땐 부산 자주 갔었는데.
부산이 제일 재밌어요. 창원보다.
창원 재미없어요.
창원 재미없어.
어, 이거 지역비야, 지역비야.
지역비 아니에요. 지역비 아니에요.
근데 부산이 재밌긴 해.
아니, 부산 가고 싶다, 오랜만에.
부산이 재밌긴 해. 어디신데 서울이에요?
아니,
서울, 예.
친구들이 부산에 있으니까 난 부산을 자주 갔어. 근데 이제 갈 수가 없어. 너무 힘들어.
음,
오늘 아이콘 시암 갔다 왔거든요.
아이콘 시암? 어, 예.
아, 그거 어때요?
갔다 왔어요?
안 갔어요.
저희 마지막에 원래 가는 건데.
어제 방콕 왔어요.
아, 여기서 15분밖에 차이 안 나는데.
파타야에 있다가. 아, 그래요?
파타야.
예.
네, 파타야 갔다 왔어요.
아, 부럽다.
안 가세요, 파타야?
에, 그냥.
완전 환락가던데.
진짜로.
아, 진짜?
개쩔어요, 진짜. 와, 문화충격.
지나가는데, 정말.
아, 막 계속 이게 오라고 하고.
그것도 그건데,
예. 아, 언니들 너무 섹시해요. 레이디보이 오빠들.
근데 여자한테 호객행위는 안 할 거 아니에요?
엄청 많이 해요.
어, 많이 했어요.
Good afternoon, everyone, and welcome to Royal Dynasty Cruise.
왜, 뭐,
모르겠어요.
Hello!
아, 그거, 그 약간,
All right, so everybody will
성관계,
성관계, 그
enjoy tonight.
성관계.
Everybody will have fun, and of course, we would like to
성관계 있잖아요. 오면 남자들이 이렇게 그런 거.
아, 헌팅 시켜주는 거야?
serve you with our best service.
예.
But before that, I would like to give you some quick reminders.
그러니까 거기 직원들이 돈 내면 이렇게 해줄게 하는 메뉴판을 자꾸 들이밀어.
If you like to go to the restroom or washroom or toilet, yes, our toilet is located at the first floor.
아, 아, 진짜 환락가구나.
As you can see, we have the stairs at the middle.
예.
근데 막 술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면은 거기서 그것만 피하면은 잘 놀 것,
Yes, and our smoking area is located at the second floor. It's located at the back part of our boat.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아, 나
잘 놀 것
And yes, guys, if you
한국인 했어.
같아.
어.
like to take some photo, you can go on the second floor.
아, 근데 누구 닮으셨는데?
You can go in front of
닮았어요?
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our boat. And if you like to dance, of course, the floor is
진짜 유튜버 아니에요?
아니야,
enjoy
진짜 하실 것 같아요.
아니야.
our music.
그냥 말하는 거나, 이렇게 좀,
Thank you so much.
아, 아니요?
예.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니, 뭐,
아, 방금
<laughs> 뭐
직업이 뭐예요?
욕한다.
하시는 분?
뭐 하시는 분인데요?
아니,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궁금해서.
아, 저 그냥 회사 다니는데.
아, 직장인이에요?
아, 근데 말로 하는 직업이긴 한 게, 제가 레크레이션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어서.
아, 진짜요?
어,
예, 그 청소년 애들 수학여행이나 수련회 오면은
우와. 예.
아,
진행하고.
아, 어, 진짜요?
회사원이에요, 회사원.
아, 그래요? 아, 되게 뭔가 끼가 많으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뭐 유튜브 하시거나 뭐 방송 그런 거 하시는.
방송을 해본 적은 있어요. 아프리카 방송을 해본 적은 있어요.
어.
아, 진짜요?
한, 야방도 해봤어요.
야방 이런 거?
한 6년 전에?
6년 전에 야외 방송.
야방이 뭐야? 아,
어.
26살 때 해봤어요.
아, 나랑 동갑일 때 하셨구나.
아,
아, 그래.
하는 게.
<laughs> 저는 회사 다니다가 퇴사했어요.
뭐 하시는 분들이세요, 다들? 예.
최근에.
아, 진짜?
네.
저도 퇴사하고 온 거예요.
아, 진짜?
저희 둘 다 퇴사했어요. 네.
축하한다.
<laughs> 근데 이제 축하줘.
아, 축하주. <laughs>
오케이, 축하줘.
아, 근데 얘 불안해.
우리 몇 시까지예요, 이거?
저희 1시간 반. 6시 45분까지요.
그러면 우리 밥 보러 갑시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아, 네. 아, 지금 먹을 수 있어요?
맞아, 밥 먹어야 돼. 어, 지금 다 갔어.
어머, 어머, 어머. 나 몰랐어.
아, 사람이 너무 많네?
얘기하느라.
가자, 가자. 밥 가지러 가자. 비싼 값 해야지.
이거 한 40만 원 하나?
60 얼마인가?
60, 아니, 본품이 60 얼마였고, 사요, 빨리 하나.
60 얼마? 이거 있으면 유튜브 해볼만 하겠다.
아, 찍으실래요? <laughs>
<laughs>
얘가 자꾸 나를 따라오는데?
그니까. 언니가 줬나 보다.
이거 밥 다 풀면 출발하나 보다.
어.
아니, 여기 지금 한 시간도 안 남았는데 지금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laughs> 배고파.
두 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미교요.
민효?
미교.
민.
미교. 민교 말고 사길교.
미교. 미교. 아, 미교, 미교?
미교.
아, 무슨 미교라고요?
아름다울 미의 사길교자.
아니, 그러니까 성, 성, 성.
김미교.
김미교?
예.
이름 예쁘네.
그쵸?
언니는요?
경화.
아, 경화? 둘 다 김씨구나.
네.
김씨가 착해요.
맞아요. 네. 김씨시구나.
저 이씨예요.
아, 이 씨는 조금 약간 이상하던데?
이씨는 좀 성질머리 더럽다고 해야지.
이름이 뭐예요?
상건이에요, 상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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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할 때 건.
상건.
처음 들어보죠?
네. 처음 들어봐요.
흔하지 않은 이름이긴 하다.
아, 그래.
그 언니가 좋아하는 밥 드디어 나왔으니까 한번 맛있게 퍼옵시다.
밥, 밥.
우와.
이거 계란.
아, 랍스터는 없고 새우밖에 없구나. 저 어느 세월에 다 까먹노.
그니까요. 아, 까자 했으면 좋겠다. 아, excuse me, where is the spoon? Spoon. 달라 했어.
뭐? 근데,
We need a three spoon.
아니, 이거 있어, 있어, 자리에.
아, 있어? 있어? 아까 없다며.
자리에 있어. 아니, 아니, 젓가락이 없다고.
Sorry, it's okay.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원래 세팅돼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젓가락만 그럼 챙겨.
아, 배고파. 핸드폰 어딨지?
어?
우와.
아, 브로콜리 먹고 싶은데 브로콜리가 없다.
아까 봤는데, 볶은 거.
아니, 다 먹었던데.
다 먹었어요?
아, 다시 가지고 올 텐데. 지금 채우는 것 같던데.
이거 언니 것도 받았어.
고마워.
맛있게 먹어요, 저희. 벌레 들어왔어요?
이거 뭐야, 미교?
벌레야.
버려, 버려, 버려.
바꿔달라야겠네.
저 뒤에 있네, 뒤에 있네.
아, 그래, 찍어야겠다.
너무 그림 같다.
그쵸? 너무 이쁘죠?
예쁘다 찍어줄게.
마시자.
알겠지?
같이 마셔요.
나 믿지?
어. 맛있게 먹어. 언니야, 왜 이렇게 좋다.
우리 자리가 명당이네. 한 2m, 아니 3m 돼야 머리 닿겠구만.
아니 진짜 여기 먹으러 가는 사람 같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뭐가 내 거지?
이거.